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. 자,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, 2018년 7월 학평 나형 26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자, 문제를 보니까 서로 같은 8개의 공이 있었대. 아, 요런 거 체크를 해야지. 서로 같은 8개의 공이 있었대요. 그때 남김없이 서로 다른 4개의 상자에 집어넣는데, 그때 빈 상자의 개수가 몇 개가 돼야 되는데 한 개가 되도록 넣는 경우의 수를 찾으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럼 얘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상자가 4개가 있었던 거야. 상자 4개가 있었는데 이 상자는 다 서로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 다르니까 이름을 지어줄게. A 상자, B 상자, C 상자, D 상자가 있었던 거지. 거기에 구분이 안 가는 공들을, 서로 같은 공들을 짜자자자작 8개를 넣어주는 거잖아. 여기에 3개, 여기에 5개 넣어도 되고 빵개 빵개 넣어도 되고 넣어주면 된다는 거라고. 자, 그러면 문제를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. <clears throat> 얘가 그냥 한눈에 보이시는 분들은 한눈에 푸셔도 상관없어요. 지금 푸는 방법을 방정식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자라는 거야. 자, A 상자에 들어오는 공을 A개 들어왔다고 치고 B 상자에 B개의 공, C개의 공, D개의 공이 왔다고 칠게요. A, B, C, D개 각각 이렇게 들어온 거야. 자, 그러면 총 공의 개수가 몇 개니까? 8개니까 얘네들을 다 더하면 몇 개가 돼야 되겠어? 다 더하면 8이 돼야 되겠죠. 8. 오케이? 자, 요 모양 보니까 뭔지 보여? 중복조합인 거 알겠어요? 지금 문제에서 빈 상자 있어도 된다라고 돼 있잖아요. 근데 빈 상자의 개수를 정해주기는 했지만 얘는 문제에 따른 조건인 거고, 여기까지 봤을 때 얘 그냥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 8이라는 형태 나오잖아요. 그리고 0이 돼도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얘는 중복 조합이라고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겠네요. 자, 그럼 문제에서 조건이 있었어. 빈 상자의 개수가 몇 개가 돼야 된대? 한 개가 돼야 된대. 그래서 자, 두 가지 스텝으로 나눠서 접근을 해보자고요. 첫 번째 스텝. 첫 번째는 뭘 하는 거냐면 빈 상자의 개수가 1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하나만 빈 상자여야 된다고. 하나만. 하나만 빈 상자니까 그 빈 상자를 정해주고 시작을 하는 거야. 자, 상자 몇 개야? 4개지? A, B, C, D 서로 다른 4개의 상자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야, 너 빈 상자 해! 라고 시켜주자고. 그럼 4개 중에서 몇 개 뽑는 거야? 4개 중에서 몇 개? 한 개를 뽑으니까 4C1이 될 거고 4가지의 경우가 있겠지. A가 빈 상자일 때, B가 빈 상자일 때, C가 빈 상자, D가 빈 상자일 때. 그래서 이때 뭐 구한 거라고? 빈 상자 구한 거라고. 빈 상자를 정해줬어. 빈 상자. 자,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서 스텝 2로 가봅시다. 자, 두 번째로 넘어가서 뭘 할 거냐면 빈 상자를 위해서 정해줬잖아요. 그래서 빈 상자는 야, 너 빈 상자 해 라고 하잖아. 나는 D를 빈 상자라고 생각을 한 거야. 자, 그럼 어떻게 돼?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8이 나와야 되겠죠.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8이 나와야 될 거고 3H8로 하시면 큰일 납니다. 왜? 빈 상자의 개수가 한 개여야 되잖아. 근데 3H8로 하면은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빈 상자가 추가로 더 생길 수가 있다고. 빈 상자는 무조건 하나여야 된다고. 따라서 A랑 B랑 C에 있는 공은 무조건 몇 개씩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. 한 개씩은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. 그럼 한 개씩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만들 수가 있을 거고, 이런 거 많이 풀어봤어야 되는 거고 당연히. 그래서 A를 X 플러스 1로 바꾸고 B를 Y 플러스 1로 바꾸고 C를 Z 플러스 1로 바꾸는 과정을 하자고요. 왜? 1, 1, 1 있으니까 없어지게 없어지게 없어지게. 0일 때만 중복조합을 쓸 수가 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대입을 해서 식을 다시 써주면 이런 식이 나올 거야. 어떤 식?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5라는 식이 나올 거고 X, Y, Z가 0, 0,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식이 나오겠죠. 그럼 서로 다른 세 개니까 얼마? 3H 중복 허락해서 몇 개 뽑아? 5개 뽑을 거잖아. 3H5니까 7C5가 될 거고요. 얘는 7C2랑 똑같은 거고 따라서 21가지의 경우가 나오겠지. 자, 그러면 우리가 스텝 1에서 빈 상자를 정해줬지. 나는 뭐만 빈 상자라고 생각하고 푼 거야? D만 빈 상자라고 하고 푼 거였잖아요. 그러니까 이 21가지가 총 몇 번 나오겠어? 4번 나오니까 정답은 21 곱하기 4가 돼서 84가지의 경우가 생기겠네요. 감사합니다.